구속사 고난주간 특별 수요 만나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인하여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나의 우매한 연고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극심한 고통을 이기신 십자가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고통을 받으셔야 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받으실 고난을, 우리가 받으실 고통을 대신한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보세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은 역사적으로 볼 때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다음에 당하는 고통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윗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다윗의 죄까지도 대신 지시고 그 고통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실로 예수님께서는 다윗을 비롯한 우리 모두의 고통을 대신 지시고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고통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당하신 고통은 어떤 정도였습니까? 첫째로 살이 성한 곳이 없는 고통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삼 절 말씀 보세요. 주의 진노로 인하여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시편 삼십팔 편 칠 절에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훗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셔서 살에 성한 곳이 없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줬습니다. 여기 채찍질하고 헬라어로 분사형이죠. 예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도록 채찍질 당하셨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로마의 채찍은 세 갈래인데 각 갈래마다 또 세 갈래씩 나눠집니다. 끝에 쇠붙이가 붙어있죠. 한 번 때릴 때마다 그 여섯 가닥은 뒤로 살점을 뜯어내고 세 가닥 정도는 앞쪽을 살점을 뜯어냅니다. 수백 대 수천 대를 맞을 때 예수님 몸에 성한 곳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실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살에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피투성이가 되셨던 것입니다. 큰 두 번째, 어떤 고통입니까? 예수님의 고통은 뼈를 세는 고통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칠 절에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셀 수 있나이다, 히브리어 샤파르죠. 이 사파르는 계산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강조형이 사용되어서 정확하게 세다는 뜻입니다. 보통 사람의 뼈는 이백육 개로 큰 뼈를 가지고 있는데 극심한 고통에 이르면 그 뼈를 셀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뼈가 다 어그러졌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그러졌다. 히브리어 파라드의 히트파엘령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어그러지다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out of joint. 이것은 너무나 예수님이 많이 맞아서 뼈들이 저절 저절로 어그러질 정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육 절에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픈 중에 다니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부러졌으면은 몸이 완전히 뒤틀어졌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이 너무 맞아서 몸이 완전히 그냥 꽈배기 꼬듯이 뒤틀어졌습니다. 실로 예수님의 뼈는 다 어그러지고 다 뒤틀어질 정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뼈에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삼 절 말씀 보세요. 하반절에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 나의 죄는 예수님의 죄가 아니라 다윗의 죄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죄입니다. 우리들의 죄 때문에 예수님의 뼈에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평안함, 히브리어 샬롬으로 평화, 안전이라는 뜻이죠. 이것은 예수님의 모든 뼈가 다 아프고 상처가 나고 금이 가고 다치게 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갈비뼈 하나에 금만 가보세요. 얼마나 아픈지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뼈가 다 어그러지고 뒤틀어지고 그리고 상처가 나고 또 금이 갔습니다. 그러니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극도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 고통을 겪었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뼈가 어그러지는 평안함이 없는 극도의 고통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썩어서 악취가 나는 고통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오 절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그 상처가 곪아보세요. 거기서 악취가 나잖아요. 첫째로 상처는 채찍질로 난 상처입니다. 히브리어 하브라로 채찍질로 인한 자국을 의미합니다. 또한 썩어는 죽음에 가까움을 나타냅니다. 히브리어 마카크죠. 이것은 멸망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채찍에 맞았는데 그 고통이 죽음 직전까지 이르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악취가 나서 사람들이 혐오할 정도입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돌릴 정도입니다. 얼마나 맞으셨는지 예수님의 모습은 보통 사람의 모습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너무나 처참하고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악취가 난다, 히브리어 바쉬로 혐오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악취가 나면 사람들이 고개를 확 돌려버리듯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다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육 절에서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모습이 벌레같이 보였다는 거예요. 사람의 모습으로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도회를 할 때 얼마나 많은 조롱과 비웃음과 조소를 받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비웃음과 조롱을 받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처참한 사람들이 고개를 확 돌리는 그러한 고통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예수님의 처참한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고 혐오거리가 되고 조롱을 당하는 그 예수님의 심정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면 오히려 이것이 감사의 기도 제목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어떤 비웃음과 조롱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비웃음과 조롱을 생각하면서 오히려 믿음으로 이겨내고 승리하고 그들을 위하여 오히려 기도해주는 믿음의 용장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고통은 영원한 승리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패배하신 것이 아니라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영원한 승리입니다. 첫째, 십자가는 능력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십자가의 능력으로 마침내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나의 고통을 이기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됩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 말씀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살아나실 때 우리도 살아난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으니.
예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저희 안에서 약하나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와 함께 살리라. 아멘. 예수님을 십자가의 비참한 고통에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안에서 우리도 살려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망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살아나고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약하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다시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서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집안의 직장과 사업에 어떠한 우한 질고 병마가 있다 할지라도 이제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의 무덤 속에 다 묻어버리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교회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되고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극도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뼈가 어그러지고 뼈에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상처가 곪아서 터져 악취가 날 정도로 사람들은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다 고개를 돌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약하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교회의 모든 복잡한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회복이 되고 살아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몸이 아픈 분이 계십니까? 아픈 곳에 오른손을 얹고 믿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께서 십자가 마르지 않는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우한 질고 병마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온몸이 깨끗이 나을지어다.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축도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남은 생에 어떠한 비웃음과 조롱을 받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